자, 그러면 게시판 프로젝트를 한번 계속해서 진행을 해 나갈 건데요. 첫 번째는 일단 게시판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거고요. 그러면 두 번째는 이번 시간에 실제로 솔루션 및 프로젝트를 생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루션 및 프로젝트는 Visual Studio의 최신 버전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 강의에서는 물론 .NET 기술은 지금 제가 쓰는 .NET 기술은 얘네들은 다 cross platform이기 때문에 Visual Studio Code로 사용이 되는데요. 저는 Windows 버전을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2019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 2019를 사용할 거고요. 도구는. 자, 그럼 프로젝트하고 솔루션을 만들게요. 그럼 앞서서 프로젝트와 솔루션은 article app 솔루션을 만들고 관련된 서브 프로젝트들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Visual Studio를 열고요. 자, Visual Studio의 최신 버전인 Visual Studio 2019 이상을 여러분들이 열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를 product로, 요 프로젝트를 product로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솔루션 한글판이니까 솔루션을 검색해 볼까요? 그러면 empty solution, 빈 솔루션을 먼저 만들까요? 다음 솔루션 이름은 article app 뭐뭐뭐 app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만든 거 다 앱으로 끝났어요. 자, 만들기를 할 건데 위치는 기본 위치 선택해 주셔야 되겠고요. 저는 article app이란 이름의 폴더에 article app이란 이름의 프로젝트 솔루션을 새 빈 솔루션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자, 그러면 보기에 솔루션 탐색기를 열어서 현재 솔루션에 0개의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무런 이제 프로젝트가 없는데요. 그러면 하나의 프로젝트를 만들 때 방법이 database first 방법, 어떤 이제 프로세스들이 있잖아요.
방법. 여기 보면 이제 프로세스라고 써놨는데 문화를 사용할 거냐, 어떤 프로세스, 어떤 절차를 사용할 거냐인데 그게 이제 어떤 database first 또는 code first 또는 model first 뭐 이런 방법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있는데요. 일단은 이제 기준은 제 강의에서는 모델하고 이제 코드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같이 갑니다. 자, 그러면 article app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요. 프로젝트는 클래스 라이브러리를 검색을 하는데요. 클래스 라이브러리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 C# 기반의 .NET Standard용 클래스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사용하게 되면 .NET 표준, .NET Standard를 사용하게 되면 모든 .NET 영역에서 여기 보면 C#, 안드로이드, iOS, 리눅스, macOS, 윈도우즈 등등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 공통 코드를 C샵으로 넣어놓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저는 얘를 사용한다라는 거죠. Visual Basic이 아니에요. 예, C샵이에요. 그럼 다음 버튼 눌러서 이름은 클래스 라이브러리 이름은 article app에다가 점 관련된 model first, code first에서 코드 또는 이제 models라고 관련된 모델 클래스들을 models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러한 그 프로젝트 구성하는 거는 제 강의 여기저기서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예. 근데 제가 초반이니까 천천히 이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클래스 1.cs 파일이 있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삭제 버튼 눌러서 확인 버튼 눌러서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하나 프로젝트를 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는 model first 또는 code first라고 해서 C샵의 클래스 기반으로 어떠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나가는 거고요. 또 하나의 이제 방법론 프로세스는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먼저 모델링을 해서 이제 테이블을 설계해서 데이터베이스 기반으로 작성해서 이제 애플리케이션으로 넘어오는 방법인데요. 저는 이제 두 개를 같이 가요. 예. 그래서 article app이라는 이름의 솔루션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QL 서버를 검색을 해보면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프로젝트가 있어요.
참고적으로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프로젝트는 얘 하나밖에 없네요. 아, 예. 네, Visual Studio에서 제공해 주는 거는 어쨌든 얘는 query 언어인 SQL 서버 테이블과 view와 저장 procedure를 관리하기 편하게 해주는 거고요. Windows 전용이에요. 요것만은 예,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는. 그리고 이제 웹 관련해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는 저 같은 경우는 테이블 관련된 걸 여기다 다 모아놔요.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솔루션에 하나의 어떤 프로젝트에 필요한 어떤 데이터베이스, 그 중에서 SQL 서버 관련된 데이터베이스, 제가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고자 한다고 했으니까 그러한 SQL 서버 관련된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모든 구성 요소들은 다 어디에다가? 여기다가 모아놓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선택해 놓고 다음 버튼 눌러서 하고요. 그래서 뭐뭐뭐 데이터베이스 또는 article app에 관련된 데이터베이스인데 제가 SQL 서버로 쓸게요. 뒤에다가 데이터베이스하고 이제 SQL 서버 쓰는 거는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거는 제일 밑에다가 요 알파벳 순서로 제일 밑에 떨어지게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rticle app.sql server라는 이름으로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참고적으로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 개발을 진행할 때는 Visual Studio의 영문 버전을 사용하는데요. 이번 이 강의 시작은 일단 한글 버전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제가 언제 또 영문 버전으로 바뀔지 몰라요. 예. 자, 그러면 article app.model models라는 이름의 .NET Standard 프로젝트, .NET Standard 2.0 프로젝트예요. 속성 잠깐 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속성에 잠깐 가보면 2.1로 해도 되긴 하는데요. 일단은 2.0 버전으로 가장 호환성이 좋은, 하위 호환성이 좋은 .NET Standard 2.0으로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NET Standard 2.0으로 작성해 놓으면 .NET Framework 기반, .NET Core 기반, 어쨌든 .NET의 모든 영역에서 다 접근이 가능하니까요. 그 다음에 얘는 속성에 보면 기본값으로 데이터베이스는 저는 뭐 대상 플랫폼이 SQL 서버 2016으로 되어 있는데 모두 거의 모든 버전의 SQL 서버, Azure에 있는 SQL 데이터베이스까지 다 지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테이블 만들어 놓고 게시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위치의 데이터베이스에 테이블과 view와 저장 procedure와 function 등들, 함수 등을 direct로 만들어서 배포, 게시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프로젝트 하나의 프로젝트에 일단 두 개의 프로젝트인데 하나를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모델이 하나 나오면 그 모델에 대해서, 즉 하나의 클래스 파일 또는 하나의 어떤 repository 클래스 등등등이 나오면 그에 대한 테스트 프로젝트를 만들 건데요. 저는 F, 잠깐만요. F2번 눌러서 이만큼을 카피할게요. 컨트롤 C 눌러서 잠깐 카피해서 그거 뒤에 tests 붙일 거니까. 자, 그러면 솔루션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주자라는 거죠. 그래서 새 프로젝트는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 테스트, MS 테스트 프로젝트. 테스트 프로젝트는 또 역시 많이 있네요. X Unit 테스트 프로젝트, N Unit, N자는 대문자네요. 예, N Unit 테스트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일단은 저는 MS 테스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S 테스트 테스트 프로젝트로 역시 C# 기반으로 제 cross platform인 리눅스, 맥 OS, 윈도우즈용 테스트 프로젝트인 MS 테스트 프로젝트 .NET Core용으로, .NET Framework용이 아니라 .NET Core, 여기 보면 .NET Framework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MS 테스트 테스트 프로젝트, 단위 테스트 프로젝트인데 MS 테스트 테스트 프로젝트인 cross platform 버전으로 MS 테스트 테스트 프로젝트 .NET Core용으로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테스트 프로젝트 이름은 좀 전에 제가 클립보드에다 복사해 놓은 붙여넣기 해보면 article app.models.test들 해서 tests 이름으로 이렇게 MS 테스트 테스트 프로젝트 .NET Core 기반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자, 그러면 됐고요. 기본으로 만들어져 있는 unit test 1.cs 파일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삭제하기 버튼 눌러서 확인 버튼 눌러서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모두 저장, 컨트롤 시프트 S 버튼 눌러서 모두 저장해 놓고요. Article App 솔루션에 3개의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솔루션의 3개 프로젝트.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app.model article app.model에 대한 테스트, 그 다음에 article app에 관련된 모든 데이터베이스는 SQL 서버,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서 넣어놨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세 개의 프로젝트를 만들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직 어떠한 코드도 작성을 하지 않고 이제 빈 프로젝트만 만들었어요. 자, 프로젝트 생성 및 그리고 git GitHub에 공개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itHub는 앞서서 제가 경로에 이 경로에다가 공개를 먼저 시켜놓고 선공개 후 타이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itHub에 이 이름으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GitHub에 가서 만들어도 되는데요. 저는 이제 Visual Studio의 extension, 확장 기능에 이미 확장 관리에 들어가 보면 이미 어떠한 도구를 미리 설치해 놨냐면 GitHub Extension for Visual Studio 얘를 먼저 설치를 해놨어요. 이렇게요. GitHub에서 만든 Visual Studio용 GitHub 확장 extension이 설치되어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얼마나 편하게 얘를 GitHub에다가 제가 GitHub의 계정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편하게 현재 빈 솔루션에 빈 프로젝트들을 올릴 수 있는지. 그러면 파일에 소스 제어의 추가 메뉴가 있고요. 또는 오른쪽 밑에 소스 제어의 추가란 메뉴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도 되고요. Ctrl Alt F9. 자, 그러면 파일에 소스 제어의 추가 버튼 누르면 자, 보니까 소스 제어 git인데 솔루션 폴더 밖에 있는 프로젝트가 현재 솔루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제 프로젝트 이제 그 다음에 모든 프로젝트를 단일 git repository 추가하려면 모든 프로젝트를 단일 폴더에 통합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는 이제 뭐 솔루션 안에 여러 개 이제 프로젝트가 있다 이런 의미인데요. 이게 이제 폴더 만들 때 빈 솔루션 만들어서 해서 잠깐 파일 탐색해서 폴더 열기를 잠깐 해보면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차피 솔루션 안에 얘네들 세 개 들어있는 거니까요. 각각의 프로젝트 들어있는 거니까 큰 문제는 없어요. 경고창이 무시를 해버리면 돼요. 자, 그러면 어쨌든 파일에 소스 제어의 추가 확인 버튼 눌러서 기본 git의 master branch로 기본값으로 이렇게 저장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된 거는 제 컴퓨터에만 저장이 된 거예요. 잠깐 폴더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파일 탐색해서 폴더 이렇게 보면 git 파일 이렇게 .git 파일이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추가적으로. 자, 그러면 됐어요. 그러면 일단은 제 컴퓨터에 git에 하나 저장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얘를 실제로 어디에다가 그 GitHub에다 업로드 해주고 싶다. 그러면 GitHub extension을 설치하게 되면 보기에 다른 창에 GitHub라는 메뉴가 있어요. 얘가 GitHub extension이에요. Visual Studio용 GitHub 확장 기능입니다.
plugin이라고도 하죠. 자, 그럼 GitHub 확장 기능을 선택하게 되면 이 repository가 GitHub에 없습니다라고 떠요. 현재 이 저장소가 GitHub 저장소가 GitHub에는 이제 내 컴퓨터에 있는데 GitHub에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repository를 GitHub에 게시하고 publish하고 push하고 업로드하고 오픈 소스 및 private 프로젝트에 대한 강력한 협업, 코드 리뷰, 코드 검토 및 코드 관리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시작 버튼 누르면 로그인 창 떠요. GitHub에 로그인해라. 네, 그렇게 뜨면 여러분들 GitHub에 여러분들이 뭐 요 이름을 만들었으면 일단은 이 이름으로 새로운 repository를 하나 만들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자, 시작 버튼 누르면 로그인을 요청을 하고요. 로그인이 되면 요 메뉴가 떠요. 이 메뉴가 뜹니다. GitHub에 게시할 거냐 또는 Azure DevOps Services에 push할 거냐. 오, Azure DevOps Services라고 하네요. Azure DevOps Microsoft Corporation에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제가 제 손으로 만든 제품들은 일단은 이제 오픈된 게 아닌 제품들은 다 Azure DevOps에서 소스를 관리합니다. 여기도 무료예요. 무료로 제공되는 무제한의 private Git repository, 코드 검토, 작업 항목, build 및 기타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추후 나중에 제가 만든 게시판은 Azure DevOps의 요 이제 요 build 및 build 파이프라인 또는 release 파이프라인이라고 해서 자동 build 및 자동 release 기능, 우리가 흔히 말하는 DevOps의 CI 및 CD 구축하는 방법을 통해서 실제 production에 올릴 건데요. 일단은 여기는 일단 놔두고요. 우리는 여러분들이 제가 만든 게시판 소스는 언제든지 볼 수 있게 GitHub에 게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픈 소스는 GitHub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Closed source는 Azure DevOps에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요즘 뭐 큰 상관없어요. 서로 다 똑같이 제공해 주니까요. 자, 어쨌든 open source 및 private 프로젝트에 대한 강력한 협업, 코드 검토 및 코드 관리를 해줍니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원격 repository에 push해서 따로 이제 원격을 제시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이렇게 팀 탐색기에서 코드를 백업하고 공유하세요. 그리고 코드를 Git 서비스에 게시하세요. 이렇게 큰 제목으로 한번 제공해 주는데요. Push, 업로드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 게시할 거냐면 GitHub에다 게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GitHub에 게시 버튼 눌러서, 그럼 이미 저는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이디 패스워드 창 뜨게 나서 여러분들 GitHub 계정에 로그인하게 되면 계정이 없으면 여기 뜨겠죠. 계정 추가 또는 변경해서 뜨겠죠.
자, 이 repository에는 원격 항목이 없습니다. 양식을 작성하여 GitHub에 게시합니다. 그래서 article app이란 이름의 제 계정, 저는 이제 비주얼 아카데미를 사용하는데요. GitHub에 비주얼 아카데미 article app이란 이름의 뭐가 없다? Repository, 즉 소스 저장소가 없다. 이렇게 하고요. 이제 비공개 repository로 하게 되면 저만 볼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일단은 이제 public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비공개로 했다가 public으로 해줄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자, 게시판 프로젝트. 자, 강의 제목이 게시판 프로젝트라고 할게요. 자, 게시판 프로젝트 강의 또는 집필 소스 모음 그래서 이렇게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집필 또는 개발 소스 모음이라고 할게요. 강의, 개발, 집필. 네, 이렇게. 참고적으로 제가 이 세 가지 기능으로 이제 밥 먹고 살고 있죠. 그래서 순서는 개발이 먼저예요. 어떤 이제 소스를 개발해 놓고 그걸 가지고 강의를 합니다. 그러다가 기회가 되면 그거에 대해서 집필을 하죠. 예, 이 순서가 제일 맞는 것 같아요. 개발해 놓고 개발해 놓은 거를 강의를 하다 보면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럼 개발해 놓은 게 막 개발을 못 해요. 강의를 하려고 한다면. 왜냐면 소스를 좀 더 이제 그래도 이뻐 보이는 소스, 그래도 있어 보이는 소스로 만들어야지 막 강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개발할 때 개발한 것을 강의하면서 굉장히 많이 다듬습니다. 지금 이 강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고 나서 만약에 실제로 책에다 올린다면 더 강의를 여러 번 하다 보면 최적화되는 그 소스가 만들어져요. 제 딴에서는 집필 소스는 그나마 좀 더, 집필 소스는 소스 자체에서 에러 나진 않아요. 예. 오탈자, 그 말 만드는 거에서 오탈자를 나더라도 소스 자체에서는 에러가 날 일이 없겠죠. 이미 제 검증이 세 번의 검증의 과정을 거치었던 거니까. 자, 그러면 어쨌든 게시판 프로젝트 개발, 그리고 지금 하는 것처럼 강의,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어떤 집필 관련된 소스를 모아놓는 곳을 article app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게시판 프로젝트 큰 따옴표로 묶어 놓을까요? 이렇게. 자, 됐습니다. 그래서 게시 버튼 눌러서 업로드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기화 창이 뜨고 repository를 만들었습니다. 분기는 origin master라고 해서 원격에 마스터라는 이름의 분기 그대로요. 뭐 동기화 fetch, 끌어오기, push, 기타 작업 등 있고요. 들어온 commit, 나가는 commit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우리가 매번 사용하는 거니까. 그래서 팀 탐색기에서 홈 버튼 눌러서 잠깐 보면 GitHub 요 메뉴가 떠 있네요. GitHub 메뉴에 보면 비주얼 아카데미 계정에 article app이란 이름으로 게시가 되었구나. 경로는 https github.com의 비주얼 아카데미의 article app 이 경로를 치고 들어가면 지금 방금 전에 올린 소스가 올라가 있을 겁니다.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ithub.com의 비주얼 아카데미의 이제 article app이란 이름으로 이렇게 자, 소스가 올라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readme.md 파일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제 가이드를 주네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add a readme 파일을 GitHub에서 만들면 소스가 하나 올라갈 거라는 거죠. 그러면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서 저장을 할게요. 그래서 먼저 commit new file에서 create readme.md 파일 그래서 readme.md 파일 만들고요. master branch에다 만들고요. commit 소스를 commit하자. 그래서 commit해서 저장을 하나 소스 저장소, 원격에 있는 소스 저장소에다가 readme.markdown 파일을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게시판 프로젝트를 넣어놓으니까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원격의 소스가 변경이 된 거죠. 원격 소스가 변경이 된 거고요. 그러면 제가 Visual Studio에서 자, 여기서 여기 local하고 원격 소스 틀려요. 원격에 readme.md 파일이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Markdown 파일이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동기화 싱크 버튼을 클릭해 보면요. 그 다음에 들어오는 commit, 원격에 있는 걸 한번 땡겨가 볼게요. Fetch 버튼을 눌러서 원격에 바뀐 게 뭐가 있냐. 아, 바뀐 게 있네. create readme.md 파일. 그래서 제가 바꾼 게 있는데 fetch 버튼 누르게 되면 원격에 있는 거 fetch를 가져오는 중 이렇게 떠요. Fetch를 시작하는 중 해서 원격 commit을 fetch하는 중 원격에 바뀐 게 있느냐. 그걸 확인할 때 이제 fetch를 쓰는 fetch 버튼을 누르는 거고요. 물론 이제 이런 모든 기능을 어떤 명령어로 git fetch, git commit, git push, 뭐 git status, git log 같은 git 명령어를 사용해 줘도 되는데 일단은 이런 거를 팀 탐색기에 또는 GitHub extension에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메뉴만 잘 써도 충분합니다. 자, 그럼 pull 끌어오기. 이제 끌어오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아, 원격에 바뀐 거를 내 소스에는 이제 없으니까 내 소스에는 솔루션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파일 탐색기에서 폴더 열기 해서 보니까 어디에도 readme.markdown 파일이 없어요. 근데 원격에서 하나 만들으라고 했으니까 만들었어요. GitHub에서 가이드로. 그러면 그걸 땡겨오도록 하겠습니다. 원격에 있으니까. 자, 그러면 끌어오기로 땡겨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쩌고저쩌고 랜덤하게 뭐뭐 을을 commit할 repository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해서 이렇게 업데이트 됐고요. 솔루션 탐색기 보고 여기서는 안 보여지지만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파일 탐색기에서 폴더 열기 보면 자, 같은 경우에 readme.markdown 파일이 이렇게 하나 추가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컬로 가져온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소스 변경하고 다시 한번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commit, push 등등등 작업을 진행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GitHub extension은 이제 뭐 열린 끌어오기 요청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pull request라고 해서 끌어오기 요청. 아, pull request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그 단어가 끌어오기 요청이에요. 예, 끌어오기 요청. 끌어오기 요청을 사용하면 GitHub의 repository에 push한 변경 내용을 다른 사용자에게 알릴 수 있습니다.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다음을 할 수 있습니다. 자, pull request 만들기를 여기서 버튼을 눌러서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됐어요. 여기까지 완료를 했고요. 일단은 홈 버튼 눌러서 팀 탐색기에서 홈 버튼 눌러서 이렇게 프로젝트의 변경 내용, 분기, 끌어오기 요청, 이제 끌어오기 요청, 끌어오기 요청. 예. 뭐야 이거. 동기화 태그, 펄스, 그래프, 문제, 위키, 포크, 설정 이렇게 굉장히 많은 메뉴가 있네요. 뭐 나중에 더 늘어나겠네요. 예. 자, 어쨌든 핵심은 솔루션 탐색기, GitHub, 팀 탐색기인데 이렇게 많이 보는 거 솔루션 탐색기를 먼저 제일 많이 보겠죠. 자, 이렇게 했으면 기본 소스를 만들고 얘를 어디에다가 GitHub에다가 공개까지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자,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두 번째 끊고 할게요. 그래서 솔루션 및 프로젝트를 생성했고요. 그리고 GitHub에 공개하는 것까지 이번 시간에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준비는 다 되었네요. 소스가 제 컴퓨터에서만 저장해 놓는 게 아니라 원격에다도 저장을 해놨고요. 준비가 다 됐으니까 다음 시간부터 개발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